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대기오염예보 박유라입니다. 오늘 오전 전국 미세먼지 현황부터 살펴보면 대구가 팔십 마이크로그램으로 가장 높은 수치를 보이고 있고요. 그 뒤를 이어 경기, 충북, 인천 순으로 육십에서 칠십 마이크로그램으로 보통 단계를 보이고 있습니다. 반면 현재 비가 내리는 제주도는 이십 마이크로그램으로 좋음 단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서울의 미세먼지 평균 농도는 육십이 마이크로그램으로 보통 단계를 나타내고 있지만 미세먼지 농도가 높은 상위 다섯 곳을 살펴보면 도봉구가 백십육 마이크로그램으로 가장 높은 수치를 보이고 있고요. 그 뒤를 이어 종로구, 강북구, 영등포구가 팔십 마이크로그램 이상으로 나쁨 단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오늘 전국 구름 많겠습니다. 현재 남해안과 제주도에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이 비로 인해 미세먼지가 씻겨 내려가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하지만 강원 영동을 제외한 중부지방과 전북, 경북에는 점차 대기오염 물질이 증가하겠습니다. 오늘은 중국 북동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고요. 제주도와 남해안은 제주도 남쪽 해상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전남과 경남, 제주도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남해안은 내리는 비로 인한 세정효과로 대기의 순환이 원활하겠습니다. 따라서 전남과 경남, 제주도는 보통 단계를 보이겠고요. 그 밖의 지역에서는 점차 국외에서 유입되고 국내에서 배출돼 축적되는 대기오염 물질의 양이 증가하면서 중부지방과 전북, 경북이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강원 영동은 그 영향이 적어 보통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내일은 상대적으로 청정한 공기가 유입되고 대기순환도 원활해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농도는 전국 보통 단계를 나타내겠습니다. 케이웨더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
날씨 탓하며 여행을 망친 그대. 케이웨더를 보라. 펜션 예약은 펜시안, 나의 패션 스타일 제안까지. 나의 여행 파트너 케이웨더.